안녕하세요. A1 오토 서비스입니다. 오늘 BMW X2 한 대 입고되었는데요. 차주님께서 한 3일 전에 저한테 견적을 받아 가셨던 분입니다. 3일 전에 오셔가지고 주차해 놓은 차를 모르고 확 감아 돌려서 우리 차 front door, rear door, 그리고 휠 쪽에 살짝 손상이 있다라고 와서 상담을 하고 가셨어요. 그리고 시간 맞춰서 제가 한번 입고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시고 그렇게 가셨고요. 3일 전에. 그리고 이틀 전에 다른 차가 한 대 왔습니다. TG 그랜저. TG 그랜저 차주님께서 얼마 전에 저희한테서 또 싹 수리해 가셨던 분이 계시는데요. 이분께서 차가 입고하셔서 주차해 놨는데 이렇게 되었다고 하시면서 저한테 맡겨놓고 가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TG 차주님한테 전화번호를 받아서 전화를 해서 우리 TG 차량 front 범퍼, 펜더, 라이트 쪽에 손상이 있는데 어떻게 하시겠느냐 물어보니까 보험 처리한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끊고 조금 이따 바로 다시 전화 왔어요. 어이 사장님, A1 사장님 아니세요? 라고 하시면서 이분이 그때 BMW 차주님 되십니다. 맞는데요. 아, 저 어저께 갔던 BMW 차입니다. 아이고, 이렇게 이런 우연이 어디 있냐고 하시면서 오늘 이렇게 이제 맡겨두고 가셨어요. 상대편 대물 차량 TG 그랜저는 수리해서 내일 이제 출고고요. BMW X2 차량은 이제 수리하러 맡겨놓고 가셨습니다. 아, 고민이 됩니다. 리어 도어가 손상이 좀 굉장히 많은데요. 리어 도어가 라인선 쭉 있는 부분이 함몰되어서 여기가 눌러지면서 두 군데가 울렁울렁 거려요. 이게 하얀색이라서 잘 안 보이겠지만 이렇게 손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도 꺾임이 이렇게 발생되었는데요. 아, 솔직히 말하면은 리어 도어는 교체했으면 하는 마음이 막 굴뚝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BMW 가해자 차량, 피해자 차량, TG 그랜저 두 대가 같이 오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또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물적 할증 요금 200만원 안에서 수리가 될란지 이런 부분들 다 같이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조금 뭐 신경 써가지고 작업해야 될 것 같아요. 결국에 판금해야 될 것 같아요. 판금 도색해가지고 깔끔하게 할 수 있는 부분들 제가 최대한 맞춰서 작업 진행할 건데요.
이 뒷문짝도 조금은 고생할 것 같아요. 너무 넓게 먹었어요. 저도 그렇지만 판금을 하는 사람도 그렇지만은 이 부분을 퍼티 작업으로서 하지를 하시는 저희 부장님도 굉장히 고생이 많을 것 같습니다. 조금 바짝 한번 잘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진행해 볼게요. 보이시죠 이거? 어우, 씨. 시작합니다. 퍼티 최대한 예쁘게 잘 발라서 면 처리했어요. 우리 부장님 고생 많았는데요. 뭐 부장님 맨날 하시는 일이라서 또 잘 잡아놨습니다. BMW X2 차량 수리가 이제 다 되었습니다. 우리 차주님 우연찮게 가해자 피해자 두 대 다 저희한테 수리가 입고가 되었었는데요. 수리를 하면서도 와, 상대편 차 우리 차 물적 할증요금 200만원 안으로 잡아야 될지 말지 고민이 많았어요. 근데 웬만하면 그렇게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상대편 TG 그랜저 80만원 정도 나왔고요. 우리 차 120만원 정도 남아있는데 그 안에서 적절하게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차 이렇게 보시면 front fender하고 rear fender하고 이렇게 색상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모르시겠죠? 측면에서 보시면은 프론트 도어 아래쪽부터 손상이 있었어요. 그리고 리어 도어 손상이 있었는데 프론트 도어는 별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리어 도어가 문제인데 리어 도어 방금 예쁘게 해서 퍼티 처리해서 뭐 보시더라도 잘 모르실 거예요. 옆에 상이 비춰지는 거를 보셔야 되는데 깨끗하게 수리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몰딩도 까만색 그냥 cladding 처리된 게 아니고 도색 타입이에요. 도색 타입이라서 조색해서 front door, rear door, rear fender 몰딩 도색 깨끗하게 완료되었고요. 그리고 자차 처리였지만은 그래도 문짝 도어 엣지 부분, 도어 컷 부분에 PPF 앞뒤로 해드렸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자차 처리가 안 돼요. 근데 또 이 부분은 다른 뭐 wrapping집이나 썬팅집 가서 얘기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라고 얘기하기가 그래서 같이 또 깨끗하게 작업해 드렸고요. 수리 깔끔하게 잘 되었습니다. 출고해 보겠습니다. 수리 잘 되었네요.